제가 <laughs> 오늘은 잠도 많이 오고 그 말씀도 이제 많이 못 듣고 그래가지고 아, 오늘은 좀 앉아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, 아, 왕기 오빠가 너무 이렇게 사랑으로 제 이름을 부르니까 제가 좀 안 나올 수가 없고, 그런데 그 전시를 해야죠. <laughs> 새생명은 전시를 해야 됩니다. 오늘 이제 들은 말씀 중에 저한테 이제 기억에 남는 거는 그 고린도전서 1장 27절. 제가 이렇게 성경을 읽게 되다니요. <laughs> 참, 예, 별일이 다 있는데, <clears throat> 강한 것과 또 지혜로운 것, 여기 이거를 쓰지 않고 그 약한 것과 어리석은 것을 그 하나님이 사용하신다, 이런 구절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조금 더 나를 강하게 하고 뭐 인간사를 이렇게 해결하려면 조금 더 이렇게 이제 지혜롭게 뭔가 이제 통박을 많이 굴려서 일을 해결을 해야 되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, 그 하나님의 그 하시는 일은 전혀 그것과 상관없는 자리에서 그렇게 일을 하시고, 그 오늘 한철이를 보니까 근데 앉아서 막 너무 이제 눈물이 나가지고, 그 한철이는 너무 자기가 필요한 말만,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필요한 말만 딱 하는 것 같은 거예요. 야, 쟤는 어떻게 표현이 저렇게 정결하고 흠이 없고 너무 저렇게 완전하냐. 제가 이렇게 막 보는데 한철이만 보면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들고, 오늘 그 김철 목사님 말씀에 완전한 화답으로 그렇게 이제 우리 그 센스 있으신 이현래 목사님께서 그 이제 한철이를 불러내셔가지고 이렇게 보는데, 제가 인생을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. 한철이만큼만 살면 내 인생 뭐 부족하게 뭐 있겠나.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정말 그 한철이가 있는 자리에 제가 있고, 그게 원형의 자리잖아요. 그게 정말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어떻게 저렇게 뭐 이제 선민 비존재라는 말로 말을 했는데, 저렇게 사람이 정결할 수가 있나? 어떻게 저것만 살아있나? 그게 뭐 의학적이든 생물학적이든 저는 뭐 잘 모르겠지만, 여하튼 저건 하나님이 남겨놓은 자리로 밖에는 저는 해석이 안 되고, 저도 지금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저의 존재를 발견하는 곳이 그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한철이 너무 잘 듣는 거예요. 지금 소통이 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 이런 교회에 있는 게 좀 너무 좋고, 제가 뭐 세상에 가서 그 상대적인 가치가 있는 그 세상에 가서 제가 발붙일 곳이 사실은 뭐 만족도 되지 않을 뿐더러 조금 더 보상이 된다 해도, 그 정말 그 이제 네, 너무 진부한 표현이지만 그 허무감을 많이 느끼는 그런 인생인데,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자리에서 완벽하게 만족감과 충족감과 그 모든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그 자리에 이렇게 있게 되는 교회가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, 오늘 참고로 이제 성식이 오빠가 오늘 저도 이제 새벽에 <laughs> 깨어나가지고 새벽 사랑방이 너무 좋더라고요. 마치 아침마다 신문 배달하고 우유 배달 오듯이 <laughs> 영수 오빠 계란 배달해주고, 이제 <laughs> 경선이 언니 또 아침 신문 배달하는 것처럼 말씀 이렇게 늘 배달해 주시고, 목사님도 새벽 기자처럼 그렇게 이제 소식을 전해주시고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 오늘 이제 또 성탄절이고 한데, 근데 목사님이 이제 성탄절에 대해서 쓴 거를 보니까 축 성탄인데 탄 태어났다 이 말인데 내용을 보니까 죽었다 이 말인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예수가 이제 죽었다, 죽은 것을 축하하는 이제 이런 메시지 아니냐 하면서 그랬는데, 그럼 예수가 죽은 날이 언젠가 좀 궁금해져가지고 그것도 질문으로 올려놨는데 오늘 성식이 오빠가 되게 답을 이제 잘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성탄의 의미도 이렇게 알게 되고 <laughs> 여러 가지 얻을 게 많은 교회 같습니다. 네, 주님을 찬양합니다. 네.
이렇게 늦은 시간에 제가 또 나오니까 저도 너무 부담이 되고 떨리는데 오늘 진영이가 안 나가고 있어갖고 제가 속으로 아, 다행이다 하면서 <laughs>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다 끝나가는데 나가길래 있어야지 했는데 그 형우 오빠가 저한테 와가지고 계속 니도 나가야 된다면서 <laughs> 하여튼 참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는지 너무 모르겠고, 오늘 아까 진영이도 얘기했듯이 저도 오늘 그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 그 미련한 것들을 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것들을 택하셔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느니라. 이 말씀이 어떻게 이렇게 아멘이 되고 그 아들에 관한 소식을 제가 듣고 그 소식이 뭔지 아는 사람이 됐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 듣는데 너무 제 이야기로 발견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저렇게 깊이 아시는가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창세기에 땅이 물에 덮여 있었다. 제가 정말 너무나 큰 물에 덮여 있었던 사람이거든요. 근데 그렇게 큰 물을 다 걷어내 주셨고, 근데 물이 걷어내지고 땅이 드러나니까 또 땅만 있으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는데 어느 정도였냐 하면은 정말 제가 광장 한복판에서 제가 빨가벗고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부끄러웠어요. 그러니까 그게 너무 부끄러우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정말 고개를 들 수가 없었고, 아, 이 광장 한복판에 다른 사람들 다 옷 입고 지나다니는데 나 혼자 이렇게 빨가벗고 서 있으니까 막 눈을 어디 둬야 될지도 모르겠고 정말 대인기피증이 생길 정도로 공황이 왔었는데, 어느 날인가 그 십자가에 달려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의 그 운명 안에서 제 자신이 딱 발견되니까 목사님이 항상 판이 바뀌었다, 판이 바뀌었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실제적인 제 주관적인 체험이 딱 되더라고요. 그 광장 한복판이라는 그 판이 말씀이 딱 들리고 나니까 아, 내가 목욕탕에 와 있구나 이렇게 딱 바뀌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 부끄러운 거예요, 더 이상. 그래서 그 말씀의 위력이라는 게 너무 정말 대단한 것 같고, 어떻게 그 광장 한복판에서 막 몸둘 바를 몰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저 자신이었고, 정말 물 빠진 수족관에서 물 빠진 물개처럼 그렇게 제 몸을 어떻게 가눌 수가 없어서 이리 뒤척이고 저리 뒤척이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판이 목욕탕으로 딱 바뀌어지니까 막 너무 활보하고 다니겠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정말 우리를 덮고 있던 것들, 그 미련한 것들, 약한 것들, 그 멸실받는 그런 것들이었는데 그 안에서 어떻게 생명이 딱 뒤덮여지니까, 생명으로 덮여지니까 너무 숨을 쉬겠고 너무 살겠고 이렇게 너무 부끄러운 땅에서 생명으로 확 뒤덮어주신 그 말씀을 해주신 목사님이 너무 감사하고 이런 교회 안에 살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